안녕하세요 여러분 루치나예요. 오늘 제가 준비한 립 제품은 에스쁘아의 예쁜 신상 립스틱 노웨어 벨벳과 노웨어 샤인의 립 리뷰를 준비했어요. 요즘 에스쁘아에서 예쁜 신상 제품들이 많이 출시되고 있죠. 개인적으로는 패키지까지 마음에 들었던 립 제품이에요. 그럼 오늘 리뷰도 바로 시작해볼게요. 에스쁘아 립스틱 노웨어 벨벳은 6가지 컬러, 립스틱 노웨어 샤인은 5가지 컬러로 총 11가지 컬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디자인은 비슷하지만 뚜껑이 살짝 다른 모습의 패키지를 가졌어요. 노웨어 벨벳은 전형적인 립스틱 패키지, 노웨어 샤인은 립밤 형태의 패키지입니다. 다만, 제가 좋아하는 컬러를 한눈에 볼수 없다는 것은 조금 아쉽네요. 어플리케이터도 각기 다른 모습을 하고 있죠. 제형도 자세히 살펴보면, 베벳 매트 텍스처의 크리미한 컬러감, 그리고 울트라 샤인 텍스처의 물빛 광채감이 느껴져요. 두 제품 다 가벼우면서도 얇게 발리기 때문에, 덧바르면 덧바를수록 컬러가 더 진하게 올라옵니다. 이날 제 입술 컨디션이 좋지 않은 상황이었는데도 불구하고 둘다 주름 끼임 각질 부각이 적은 편이죠. 팔에 전체 컬러 발색해봤어요. 왼쪽은 노웨어 벨벳, 오른쪽은 노웨어 샤인 제품이에요. 대체적으로 데일리로 바르기 좋은 MLBB 톤인데 노웨어 벨벳의 색감이 조금 더 생생한 느낌이 들죠? 제형 차이도 큰것 같아요. 클렌징 티슈로 지워보면, 제형 때문에 잘 지워지는 편이지만, 노웨어 벨벳은 밀착력이 좋아 착색은 남는 느낌, 노웨어 샤인은 틴티드 효과 때문에 착색이 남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럼 각각 컬러별로 살펴볼게요. 먼저 립스틱 노웨어 벨벳의 6가지 컬러부터 보여드릴게요. 제 눈에 가장 먼저 들어왔던 비베리 컬러입니다. 푸른 느낌이 드는 어여쁜 푸시아 꽃핑크 컬러예요. 단번에 쿨톤 컬러라는 게 느껴지시죠? 노웨어 벨벳 특유의 보송한 텍스처 때문인지 컬러도 더욱 뽀얗게 올라오는 것 같아요. 비베리가 쿨톤을 위한 비비드 컬러라면 웜톤을 위한 오렌지 그로브 컬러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푸른빛이 돌았던 비베리와는 다르게 브라운빛이 도는 개성 넘치는 오렌지 컬러예요. 마찬가지로 비비드한 컬러지만 제형 특유의 뽀얗게 올라오는 색감이 정말 예쁘게 느껴집니다. 꼭 입술에 블러 처리한 느낌이에요. 다음은 토마토가 생각나는 메리 레드 컬러입니다. 완벽 리얼 레드라기보다는 토마토처럼 은은한 다홍빛이 감도는 레드 컬러예요. 일명 형광등을 켠듯 얼굴을 밝혀주는 컬러입니다. 색감 너무 예쁘죠? So come on give me love I'mma show you how to move how to move with my body Come hit me with your touch and make me wanna say 앞으로 나오는 나머지 세가지 컬러는 전반적으로 은은한 컬러들이에요 다음은 코랄리언 컬러입니다 피치 핑크가 베이스인 맑고 뽀얀 느낌의 뮤트 코랄 컬러예요. 은연 중에 비춰지는 피치빛이 너무 예쁘게 올라오는 코랄 색상입니다. 너무 노랗게 올라오는 코랄이 아니라서 저는 부담스럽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저의 립 베이스 컬렉션에 새롭게 추가된 차이 핑크 컬러입니다. 차분하고 맑은 느낌의 뮤트한 누디 핑크 컬러예요. 적당한 흰기와 적당한 톤 다운된 느낌이라 단독으로 발랐을 때도 어색함이 느껴지지 않는 누디 핑크 컬러였어요. 개인적으로 차이 핑크와 비 베리 컬러를 같이 그라데이션 해주면 그렇게 예쁠 수가 없더라고요. 특히 쿨톤 립 베이스 컬러로 강추 드립니다. 노웨어 벨벳의 마지막 여섯 번째 컬러인 비 가일링 누드입니다. 차분하고 크리미한 누드 베이지 컬러에 피치가 한 방울 섞인 컬러예요. 이 컬러도 마찬가지로 핑크빛이 살짝 가미돼서 그런지 단독으로 발라줘도 이질감이 없더라고요. 오히려 단독으로 발랐을 때 너무 분위기 있어 보여서 깜짝 놀랬던 컬러예요. 노웨어 벨벳은 전체적으로 핑크빛이 베이스로 느껴지는 색감을 가졌습니다. 이제 립스틱 노웨어 샤인의 다섯 가지 컬러입니다. 먼저 애프리콧 브랜디 컬러예요. 일반 오렌지 컬러보다는 살짝 톤 다운된 MLBB 살구 빛치 컬러입니다. 톤 다운된 컬러라서 내 입술보다 조금 더 코랄빛이 느껴지기 때문에 민낯에 발라도 예쁘더라고요. 은은한 틴티드 립밤처럼 사용하고 싶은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베어 만다린 컬러입니다. 얼굴에 은은한 생기를 불어넣어주는 코랄빛의 오렌지 컬러예요. 애프리콧 브랜디 컬러랑 비슷해 보이지만 훨씬 더 채도 높고 비비드한 색감을 가졌어요. 입술 위에서는 훨씬 은은한 컬러로 올라오기 때문에 전혀 부담스럽지 않은 컬러입니다. 그리고 피치 멜바 컬러입니다. 민낯에 발라도 예뻤던 에프리코 브랜디는 코랄 피치였다면 피치 멜바는 그보다 핑크빛이 더 감도는 누디 피치 컬러예요. 마찬가지로 내 입술보다 조금 더 생기가 느껴지고 청순한 무드가 느껴집니다. So 다음으로 티크헤드 핑크 컬러입니다. 발랄함이 느껴지는 브라이트한 핑크 컬러로 바르면 혈색이 느껴지는 핑크 컬러로 올라와요. 제가 주로 사용하는 틴티드 립밤의 컬러들과 비슷해서 손이 잘 가더라고요. 쨍한 느낌보다는 여리여리한 느낌입니다. 드디어 마지막 컬러예요. 요즘 저의 데일리 립템 허그미 피그 컬러입니다. 이름처럼 말린 무화과 느낌도 있지만 저는 로즈 핑크 컬러로 더 느껴지더라고요. 데일리 MLBB 컬러지만 다섯 가지 컬러 중에서 제일 발색도 강한 편에 속합니다. So 노웨어 벨벳은 특유의 뽀얗고 보송한 텍스처와 예쁜 컬러감이 더해져서 데일리로 가볍게 바르기 너무 좋고 또 노웨어 샤인은 끈적이는 광채감이 아닌 은은한 컬러 립밤 같은 제형이라 지금같이 마스크를 쓰는 시기에 발라도 부담스럽지 않아서 좋았어요. 벨벳, 샤인 모두 개인의 취향에 따라 예쁜 입술을 연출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전체 컬러 한번더 정리해서 보여드릴게요. 패키지부터 마음에 들었던 에스쁘아의 뉴 립스틱 노웨어 벨벳과 노웨어 샤인의 전 색상을 같이 살펴봤습니다. 확연히 다른 텍스처를 가졌지만 가볍고 얇게 발려서 입술 각질 부각이 적게 올라와 매끈해 보이는 입술을 연출해준다는 점이 가장 마음에 들었어요. 특히 요번 컬러에는 데일리로 바르기 좋은 은은한 MLBB 컬러가 많이 포함되어 있다는 점 또한 좋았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궁금하셨던 분들께 도움이 되었길 바래요. 여러분 우리 얼른 더 예뻐져요. 안녕. I'ma show you how to move, how to move with my body. Come hit me with your touch and make me wanna say.